구월 이십육일부터 시월 삼일까지 열흘간 강남구 전역에서 펼쳐진 문화대축제 이천십구 강남페스티벌.
안녕하세요. 강남 페스티벌의 박소혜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강남 페스티벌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코엑스에 찾아왔는데요. 지금 강남 페스티벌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강남 이곳저곳에서 정말 신나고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이곳 코엑스에서는요, 케이팝 페스티벌을 포함한 야외 공연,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는 푸드트럭 존까지 큼직큼직한 행사가 무려 열 가지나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코엑스에서 펼쳐지는 강남 페스티벌 함께 즐기러 가보시죠. Go go!
케이팝 공연, 패션쇼, 길거리 공연, 푸드트럭 존 등 다양하고 화려한 행사로 정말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았는데요. 특히 강남 페스티벌의 주 무대인 코엑스 일대에서는 축제 기간 내내 다채로운 행사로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었는데요. 그럼 먼저 해외 공연팀의 멋진 공연 함께 즐겨볼까요? 코엑스 내부에서는 다양한 테마의 전시회도 펼쳐졌는데요. 화려한 장면들로 구성된 미디어 아트, 그리고 인생샷을 남길 수 있는 멋진 포토존까지, 와, 정말 다양하죠? 또한 요즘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우리의 K-뷰티도 빼놓을 수 없겠죠? 한켠에 K-뷰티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저도 한번 체험해봤습니다. 자, 이제 그럼 축제의 꽃을 즐기러 가볼 텐데요. 어딘지 궁금하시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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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입니다.
네, 도심 속에서 즐기는 비어 페스티벌, 다양한 수제 맥주와 안주, 게다가 야외 시네마까지 이렇게 기분 좋은 바람이 솔솔 부는 가을 저녁, 정말 완벽하게 맥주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닐까 싶은데요. 벌써부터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맥주를 즐기고 계십니다.
비어 페스티벌은 전국 각지에서 손꼽히는 수제 맥주 장인들이 참여해 맥주 마니아들의 환호를 불러일으켰는데요. 정말 농담이 아니라요. 이 많은 분들 보이시죠? 그 모습을 보고 제가 가만히 있을 수 있나요? 저도 맥주 참 좋아하거든요.
그럼 유자로 하나 주세요.
와, 맥주다! 여러분, 이렇게 비어 페스티벌에 왔는데 맛보는 거 정도는 이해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오, 향이 엄청 좋아요. 우선 향이 엄청 좋네.
오! 아, 확실히 엄청 상큼하네. 엄청 상큼하고 시원하고, 제가 지금 안주가 없잖아요. 안주는 필요 없어요. 이곳의 분위기가 안주예요. <laughs>
나이, 성별, 국적 잠시 잊으셔도 됩니다. 비어 페스티벌에서는 모두가 함께 웃고 즐기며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으니까요.
네, 오늘 저와 함께 즐겨본 강남 페스티벌 어떠셨나요? 맛있는 것도 먹었고요. 전시회도 봤고요. 또 게다가 저녁에는 시원한 맥주와 함께 즐기는 영화까지 정말 하루를 꽉꽉 채운 그런 즐거운 날이었는데요. 이렇게 강남 한복판에서 즐기는 축제, 이것이야말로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소확행이 아닐까 싶은데요. 강남 페스티벌은요, 올해도 그리고 내년에도 다양한 행사와 축제로 여러분에게 확실한 행복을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올해 못 오신 분들이 계시다면요, 아쉬워 마시고 시간 체크 잘 하셨다가 내년에는 이곳 강남 페스티벌에서 신나는 하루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강남 페스티벌에서 박소희였습니다.